아니야?
저자구나. 마요네즈.
Ja, du siehst wirklich.
Vorher sind wir so vorgeschlagen. Und ich
Du bist doch so im Tatname. Du bist im Tatname.
Ja, wie so geht. 안 맛있어?
No, it's not. These plum jam turnovers, and they're called this.
이걸 이따가 꼭.
달달하네.
약간 슈크림빵. 귀여운 키링 사서 달았어요. 말 모양.
이런 거 너무 귀여워.
그런 거 나 실패했어. 백화점에 있는 쇼핑샵에 왔는데 와, 이거 되게 싸다. 한국에 비해서. 맞아, 여기가 훨씬 싸, 오빠.
그렇지, 무조건 싸지. 이거 그때 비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9유로.
이거 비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이거 19유로.
헤이가 아무튼 동유럽 쪽 걸걸?
어. 유럽 제품이라 여기가 좀
그래서 이런 거 진짜 귀엽다.
컵 되게 귀여운데?
레몬 착즙.
어?
이거.
아.
집에 항상 이런 체크판을 인테리어 소품으로 놓고 싶었는데 이거 66유로. 이거 램프 너무 예뻐요. 이거는 106거든요. 이거 트레이인데 이렇게 움직여요. 모양이. 그리고 여기 아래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과일 올려놓으면 진짜 예쁘겠다. 까지 해서 색깔별로 헤이 그 유명한 바스. 종류가 다양하군. 와, 이거 소세지 모양이야. 네. 빵 안 사길 잘했다.
응?
빵 안 사길 잘했어. 오빠 여기에도 있어. 여기 크루아상도 먹. 제가 담은 접시입니다. 상품이에요. 이건 남편 거. 저희가 시킨 오믈렛이 나왔고 나왔습니다.
벨베데레 궁 앞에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소세지 빵이랑 마카로니 같은 거 하나 시켰어요. 추워. 오빠 뭐야? 뭐 샀어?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 but have I been so bad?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 Santa, won't you let me explain? I thought these rules of yours were just.
너무 아기자기한 소품 파는 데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제는 문을 닫았었거든요. 여기서 이 젤리캣 인형들을 파네요. 피자 귀여운데? 토마토.
여기 약간 주방용품? 이런 거 솔이 금색으로 돼 있어. 이거 제가 엄청 찾았던 버터 만드는 기계거든요. 한국에서 자라 홈에서 비슷한 거 샀다가 실패했는데 여기 역시 이렇게 보는 거 같은 것도 있어. 여기도 역시 ornament를 많이 팔아요. 보자. Ornament가 이렇게 생겼어. 우리가 처음 보고 들어왔던 쥐 펠트로 된 ornament 겸 인형이 있네요. 엄청 화려한 옷 입었어. 얘도 이쁘다. 이 서커스에 진짜 귀엽다. 약간 얘는 우주여행하는 애 같지? 술쟁이, 카메라맨. 저희는 드디어 카페 자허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너무 껴입어서 저 혼자 지금 러시아입니다. 더워 죽겠어요. 드디어 앉았어요.
So I think I have all for you.
Wow.
So that's for you, madam. The hot chocolate. That's for you. So,
이렇게
여기가 이뻐가지고 다 찍나 보다.
Breakfast 메뉴가 따로 있었어요. 메뉴가 다양하고 가격도 괜찮네요. 이제는 익숙한 멜랑슈 커피가 나왔어요. 여기 2층은 1층보다 훨씬 예뻐요. 이 프란츠 요세프랑 시시 이런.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어요. Egg Benedict랑 오믈렛이랑 그다음에 아보카도로 올린 빵.
Thank you. 이거 맛있겠다.
근데 오믈렛이 거기엔 야채가 다 있었는데 거기 아래 메뉴 아래 optional에 치즈랑 mushroom 딱 써 있었는데 클로에 모델 갖다 주셔서 입어봤는데 털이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색깔 우선 화이트고 두께감 있고 너무 feminine하지 않고 근데 약간 shining해서 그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원래 그거 저 크로는 약간 교복 같은 느낌이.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드네요. 저희 기념 촬영한 사진이 나왔어요. 열어주세요. 와우.
하와이에서 찍은 것보다 낫다.
하와이 찍은 거 난 더 좋았는데.
크리스마스에는 문 여는 곳이 거의 없어요. 원래도 줄이 긴데 엄청나게 더 깁니다. 26일도 여기는 쉬는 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지금 1시간 기다렸어요. 1시간 20분.
이게 그 팬케이크인가 봐요. 그리고 이게 그 애플파이? 그런 건가? 아, 애플 스트로드? 스트로드. 이게 이 글씨랑 그림이, 글씨랑 케이크랑 매치가 잘 안 돼서 먹고 싶은 걸로 사진을 찍어 가야겠어요. 아, 얘가 두부 케이크? 두부스 케이크. 이것도 맛있겠다. 안나 케이크. 얘는 초코 케이크구나. 저희가 시킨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케이크, 러시안 케이크 시켰어요. 아인슈페너, 팬케이크, 그다음에 빵과 살몬. 와우. 저희는 레오폴드 뮤지엄에 왔습니다.